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현재 리그로얄 플러스 76kg 퍼플 벨트 랭킹 1위 하고 있는 크리스킹 빅터 아카데미 소속 김희승입니다.
네, 혹시 그러면 어떻게 처음 운동하시게 됐는지 혹시 알려주시겠어요? 처음 운동하셨을 때?
처음에는 이제 유도를 중학교 때부터 했고요.
아, 어렸을 때
선수 생활 하신 거예요?
선수라기보다 그냥 이제 체육관에서 네, 친구 따라서 이제 유도라는 운동을 처음으로 배우게 됐고, 이제 용인대 유도학과에 이제 입학을 하게 됐고요.
아, 대학교 말씀하시는 거죠?
예. 군대를 갔다가 전역하자마자 이제 격투기 쪽에 관심이 있어서 이제 종합격투기부터 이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용인대가 유도 쪽에서 좀 유명한, 거의 제일 유명하다.
예.
네, 맞아요.
근데 들어본 적이 있어가지고요.
네.
네. 체육관은 운영한 지
예, 2016년 10월 달에 오픈돼가지고 2년, 딱 2년째인 것 같아요.
네.
지금 10월 달이니까.
어,
그 12월에 저희 리그로얄 챔피언십, 만약에 지금 랭킹 1위시니까 할 수도 있는데 준비를 따로 어떻게 하실 건지.
예. 원래는 이제 월요일, 금요일 날 이제 여기서 12시부터 1시 반 정도에 이제 몇몇 선수들 오고 체육관 이제 블루벨트들 같이 해서 스파링 많이 하고요.
선수부.
또 화목 같은 경우는 팀로츠 선수부.
아, 같이 합동 훈련하고.
예.
아, 네요.
그리고 일요일 날은 저희 또 체육관에서 오픈 매트 하고 있거든요. 사람들 많이 와가지고 그때도 훈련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날.
근데 이번에 경기 결과 좋지 않아요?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더블 골드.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우승 축하합니다.
더블 골드
아유, 감사합니다.
어땠어요? 할만하셨어요?
전날까지도 안 나갈까 이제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아,
아,
근데 리그로얄 때 이제 손가락 힘줄을 다쳐가지고 웨이트랑 그런 것도 하나도 못하고 이제 스파링도 거의 못한 상황에서 이제 거의 회복만 하고 나간 건데, 운동을 못하니까 체중 조절도 못해서 이제 플러스 94로 나가고,
처음으로 나가신 거예요? 플러스 94면.
예.
원래는 마이너스 94 나가시.
예, 원래 마이너스 94로 나가야지. 그래도 제 컨디션이 괜찮고 좀 움직임도 잘 나오고 그러는데 체중 안 뺀 상태에서 나가니까 좀 불안한 점도 있었고, 이제 최근에 이제 또 체육관 하나 오픈 계획이 있어가지고 그거에 좀 예.
아, 신경 쓰고 뭐. 그러면은 이번에 11월 달에 저희도 리그로얄 직스 서울에서 하는데 이번에 출전하시는지 겠네요.
네. 회복하는데 좀 집중하고 만약에 회복이 잘 되고 하면은 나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랭킹 1위셔가지고 안전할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렇죠.
<laughs> 3위까지만.
네네네네.
맞아요. 아마 2위, 3위는 같이 한번 붙고 우승자가 1위랑 같이 붙거든요. 근데 어차피 쉬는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있을 거니까 뭐 회복하는 데는 뭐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하고요.
그러시. 예.
그 주짓수 처음 운동했을 때는 언제 몇 년부터 운동?
주짓수는 종합격투기 시작하고 나서는 당연히 이제 필수 종목이라서 이제 노기로 주짓수를 처음 접하게 됐고요.
네, 네,
도복도 같이 해야지 움직임이 더 좋아진다 해서 2010년 그때부터 이제 예, 신촌 존플랭크 그쪽 예.
운동하신 거요? 그래서 운동하셨어요? 아, 저도 거기 한 6년 전에 운동했었거든요. 못했었어요.
몇 번 뵀던 것 같기도 해요.
아, 맞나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그 크리스킴으로 이제 같이 운동 소속으로 들어간 거죠?
예, 크리스킴 이제 사범님이 저희 감독님이랑 그 당시에 연결이 돼가지고 저희 이제 팀 주짓수 코치로 이제 들어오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음, 그러면은 평소에 웨이트나 뭐 서킷 이런 거 따로 하시는지.
아,
네, 리그로얄 또 준비할 때 모든 수업이 다 끝나고 시합 나가는 제자들이랑 저희 웨이트 공간에서 좀 맨몸 운동 위주로 많이 하는 편이에요.
네.
혹시 이번 년에는 대회 몇 번 나가신 거죠?
리그로얄 처음 나가고 뭐 문디알 나가고 국가대표 선발전 2번, 그다음에 이제 아부다비 그랜드슬램 또 리그로얄 예, 그때 잠깐 <laughs> 뵀었는데 예, 그때 예, 인사만 했던 것 같아요, 저도.
네, 두 번 나가시고. 네. 아, 도쿄에도 나가시고. 아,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아, 정신이 없어가지고.
예, 그리고 스피드 NS까지 해서 한 6, 7번 나간 것 같습니다.
많이 나가셨네요.
예.
혹시 좋아하는 선수 있으세요? 주짓수 선수?
아,
예전에는 멘데스 움직임 좀 했는데 1년 좀 전부터 레안드로 좀 스타일을 많이 이제 토레안도 패스 그런 거나 가드에서도 데라이바에서 플레이를 좀 많이 이제 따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리그로얄 지금 몇 번째 나오신 거예요?
2번 우승하고 예.
두 번째. 리그로얄 어떻게 참가하게 된 계기를 알 수 있을까요?
영상을 남겨주는 것도 좋은 시스템인 것 같고, 그런 상금이 걸린 대회가 저는 더 많아지면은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
얼마 남지 않긴 했는데 올해 뭐 목표나 코멘트를 주실 수 있나요?
시합도 기회가 되면은 계속 나갈 생각이에요. 그래야지 저가 더 성장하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제자들한테도 동기부여를 시켜주는 것 같아가지고 아무래도 체육관을 하고 있으니까 부상에 훨씬 좀 조심하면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